안녕하세요, 염모씨입니다. 갤럭시 노트 10의 언팩 행사가 이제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각종 루머들과 유출된 정보들이 꽤나 많이 전해져 오고 있는데요. 갤럭시 노트 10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이런 루머와 유출된 정보들을 한 번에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면 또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루머와 유출된 정보들이 있는지 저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먼저 해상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노트 10은 일반 노트 10과 노트 10 플러스 두 종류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노트 10은 2280에 1080 해상도에 6.3인치인 Full HD로 출시를 하는 반면 노트 10 플러스는 3040에 1440 해상도에 6.8인치 QHD 해상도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 노트 10도 6인치가 넘는데 Full HD로 출시를 한다는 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이폰 XR이 디스플레이에서 많은 아쉬움을 사며 저가형 폰이라는 타이틀로 불렸던 만큼 사이즈도 큰 폰에 Full HD 해상도를 탑재한 부분은 실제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100만원이 넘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인데 좀 아쉬운 스펙이네요. 참고로 크기는 노트 10 일반이 세로 151, 가로 72.8, 두께 7.9mm에 167g이며 플러스가 세로 162.3, 가로 77.1, 두께 7.9mm에 198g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역시 일반 노트 10에는 S10 플러스에도 탑재됐던 TOF 카메라, 즉 심도 카메라가 빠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트 10 플러스에는 TOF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하는데 S10 플러스에서 사용된 것보다 업그레이드된 TOF라고 합니다. 심도 카메라가 없어도 배경을 날려주는 인물 사진을 찍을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TOF 카메라가 없으면 소프트웨어가 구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가 직접적으로 구현해주는 효과보다는 조금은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노트 10 플러스는 단일 홀 구조로 전면에는 카메라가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S10 플러스처럼 TOF 센서가 전면이 아닌 후면에 들어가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전면 카메라의 스펙은 1000만 화소 f2.2, 후면은 1200만 화소의 메인, 초광각, 광학 2배줌 OIS 카메라 구성의 쿼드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며 f1.5와 f2.4를 지원하고 배열은 아이폰 XS 시리즈처럼 카메라 및 센서 배열 모두 세로 배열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역시 일반과 플러스 각각 3500mAh와 4300mAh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용량도 꽤 차이가 있는데 폰의 크기가 다르다 보니 용량 차이가 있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다 생각이 됩니다만 충전 시 일반 모델은 유선 25W, 무선 12W인 고속 충전인 반면 플러스 모델은 유선 45W에 무선 20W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용량 때문에 충전 속도까지 차이를 둔 걸까요?
꽤나 좀 차이가 나네요. 다음은 용량 및 램에 대한 부분입니다. 일반 모델은 256기가의 용량에 8기가 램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될 예정이며, 플러스 모델은 256기가와 512기가 두 종류의 12기가 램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선택권은 역시나 플러스 쪽에 하나를 더 준 셈이네요. 다음으로는 그 외 유출 정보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팩 포스터에 노트의 시그니처인 S펜의 아래에 카메라 홀이 있어 S펜에 카메라가 들어갈 것이다 라는 루머가 돌기는 했지만 제 생각에는 카메라는 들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단지 전면 디스플레이에 카메라 홀이 정가운데 하나라서 그걸 표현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실제로 S펜에 카메라를 넣은 듯한 도면이 유출된 적도 있어 이 부분은 실제 언팩 행사를 지켜봐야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S펜에선 변화가 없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에어 제스처라는 신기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신기능이라서 자세한 건 언팩 행사가 끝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번 노트 10에선 두 모델 모두 이어폰 단자가 빠진 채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아이폰은 뭐 진작부터 빠져 있었지만 갤럭시 유저분들이 장점으로 꼽고 있었던 이어폰 단자가 빠지는 만큼 이 부분에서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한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역시 일반 노트 10에서는 미지원, 플러스 모델에서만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기에 있어서 가장 핵심인 AP는 기존 모델들처럼 국내 모델엔 엑시노스 9825 모델이 탑재되며 5G 모델만 출시되고 해외 모델엔 스냅드래곤 855 모델을 탑재하고 5G와 LTE 모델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색상은 오로라 블랙, 오로라 레드, 오로라 글로우, 오로라 화이트로 구성이 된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갤럭시 시리즈들이 컬러들은 진짜 잘 뽑아줬던 만큼 실제품도 컬러감은 잘 뽑혀서 예쁘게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인데요. 해외 루머 기준으로 한국 돈으로 대략 130만원대가 예상이 되며 플러스는 가장 싼 모델이 140만원부터 시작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 모델들로 예상을 했을 때 가장 스펙이 높은 모델의 경우 160에서 170만원 선이 될 것 같다는 예상이 전해지는데요. 점점 스마트폰의 가격이 날로 날로 치솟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간의 유출 정보와 루머들을 정리해 드려봤습니다. 보다 자세한 스펙 및 정보들은 8월 8일에 있을 공식 언팩 행사가 끝난 뒤 공식 정보들을 토대로 다시 정리해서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며, 언박싱 및 간단 리뷰는 국내 통신사 개통 전 실기 제품을 입수할 계획이 있어 보다 빠르게 영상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갤럭시 노트 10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염모씨였습니다. 앞으로 진행 예정인 갤럭시노트10 언팩 행사 스펙 정리 및 언박싱도 기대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